뭐야 뭐야? 어, 깜짝아. 어? 가짜? 왜요? 가짜 이오몽 조심. 가짜 이오몽 조심. 가짜 이오몽? 가짜 이오몽 씨? 누구시냐고요? 아, 저 진짜다. 저 진짜다. 이오몽 진짜다.
안녕하세요.
오몽아. 오몽아 반갑다. 야, 분명히 옆집이었는데 오늘따라 네가 멀게 느껴지는구나.
어쩔? 가깝게 지내면 되지?
아, 맞지.
아직 숨이시구나.
예.
오몽이 소리 안 들리는데? 아, 잼민이. 뭐야, 남자 잼민이 뭐야?
남자 잼민?
양아지도 남자 잼민이 같은데?
남자 잼민이 아닌데요.
제 스팀 코드 받으실 분.
나.
공주님 친추할게요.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유, 내가 여기에 친구가 아무도 없네.
너 나랑 친구 아니야?
너 나랑 친구 아니지 않아? 친구야?
이미 친구인데? 이년아?
한번 볼게, 기다려봐.
야, 오몽아, 그럼 초대를 해줬어야지, 너가.
아니, 방을 안 봤는데 초대를 어떻게 해요?
모으세요, 모으세요.
맛있게 드시네.
누가 이렇게 짭짭대? 누구야?
이오몽이다, 이오몽이다.
<laughs> 이오몽이다, 이거 이오몽이다.
항상 뭘 먹고 있었어.
Who's gonna be 짭짭? 근데 짭짭.
잘 드시네.
감사합니다.
뭐 먹어, 오몽아?
러스크.
그게 뭐야?
그거 있잖아, 식빵 귀퉁이 튀긴 거.
설탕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몰랐네.
잘 안 해.
왜 식빵 귀퉁이를 먹고 있어? 더 맛있는 거 먹어야지.
내 지갑이 이래가.
바닥만이 뭐야? 빨리 지갑 채워줘.
네, 지갑이 이래가.
들어가진다.
야, 도대체 머리에서 불난다, 불나. 야,
야, 어머나. 내 마이크에서 화가 잔뜩 난데 그냥 너.
이오몽 머리 위에 고양이 뭐야?
고양이! 고양이다! 거기 올라가면 내려오세요, 고양이. 침대에 누울 순 없나? 침대에 눕고 싶어.
벌써 눕고 싶으면 어떡해.
수박?
나 요즘 겨울이라 겨울잠 자야 돼서 좀 살쪘어.
진짜?
우성이잖아. 수박 빨리 먹기.
지금 어깨 깃을 잔뜩 올리고 있는데?
나 지금 예민해.
여러분, 자자자자자 이제 정리하시고 제천님은 리스로 오늘 안 해보셨대요. 한 번도 안 해보셨대요.
오케이.
자, 여러분 이 게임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도착한 장소에 내리셔서 우클릭을 계속 누르시면은 주변에 아이템이 떠요. 그 아이템을 가지고 와서 우리가 폐품을 팔고 계속 다른 행성으로 넘어가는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선생님, 장마군이 양아지 사물함에 가뒀어요.
내가 한 번 더 가둬놔야겠다. 야!
선생님 사물함에 가둬졌어요.
가둬놔 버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살려주세요.
아니 진짜 미친 사람들아, 날 왜 보관해?
안 돼요.
혼인 신고서에 사인한다고 해.
너네 집이야?
얍.
아, 이 자식아.
<laughs> 아이, 까비.
갑시다, 갑시다.
도망쳐.
이번에 갈 맵은
네. 하나,
어. 이거 뭐야 이거? 로봇 청소기 있다.
저거 그거 아니야? 바둑눈이 아니야? 꼬리 달려있는데?
아니야, 우리 바둑눈이 저렇게 안 생겼어!
바둑눈인 것 같은데.
복수하겠어.
빨리 오세요.
네. 앉아서 갈 수도 없는 거를.
뭐야?
어, 깜짝이야.
누구세요?
왜?
누구세요?
아니 뭐.
맞죠? 사람 맞죠? 오케이.
왜?
여기 앵보가 있는데 앵보가 아닌 애가 있어요.
어, 괴물이다!
응? 앵보인데 앵보가.
아, 괴물이다!
얘들아! 야, 또 따라오네. 얘들아! 이상하다니까 이거?
네 얼굴.
저 앵보 아니야?
얘들아!
앵보 아니에요! 저 사람!
네 얼굴.
네 얼굴 하니까 가는데?
어, 갔네?
갔다.
야, 미안해. 뭐야, 왜. 뭐야?
진짜 앵보 맞지?
뭐야? 난 살 거야. 난 살아갈 거야.
야, 어머가!
살 거야, 말 거야.
어머가 나야! 나 진짜 앵보야.
와, 연기 진짜 잘한다.
그래. 진짜 앵보야.
네.
가자.
네. 아!
왜요?
아!
뭐야?
왜?
럭키가 아니야!
Omong님, 선물이에요.
왜? 아, 깜짝이야. 어?
럭키래요. 가져가요.
No, my love!
어?
럭키 태닝 좀 했네.
<laughs> 어, 뭐야?
어?
어? 뭐야? 에? 누가 날 공격했는데?
도망쳐, 도망쳐.
아닌가?
걱정 마세요, 럭키님.
둘, 셋. 어, 잠겼다. 어?
뭐라?
어?
간다.
저 뒤에 누구예요?
오케이. 뭐야?
뭐야, 저건?
근데 나가야지.
길 알아? 길 알아?
야! 개 가짜야!
아!
야,
야, 어떻게 가? 어떻게.
어이구.
얘 또 왜 죽어?
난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
네.
진짜 가짜다!
앵보의 양치기 소년지 때문에 진짜 가짜 구별 못했네. 아.
앵보 보이면 걸러야겠다.
왜 무슨 일이야?
어! 앵보야 뒤를 돌아봐!
바로 갑시다, 바로 갑시다.
어?
어.
아니지?
<laughs>
어, 무서워.
얘들아! 어?
깜짝이야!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었어! 그 누구야?
앵보.
잘해다! 키사마! 어?
어!
어?
탈출해!
얘들아!
탈출해!
출발해!
그거 랜덤 주사위야, 랜덤 주사위. 눌러봐.
이거 하면 어떻게 돼? 눌러? 어떻게 눌러?
야, 저거 뭐야?
어깨가?
저거 뭐야?
좌클릭?
누가 다리 위에 똥 쌌어?
이거 뭐래?
누가 내 머리 위에 똥 쌌어?
누가 내 머리 위에 똥 쌌어?
아, 이상해. 이거 오몽이 이상해. 이거 오몽이 아니야. 야, 저거 이오몽.
뭐야, 뭐. 뭐야, 나.
벌써. 이오몽 아니야. 저거 이오몽 아니야.
가짜가 있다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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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어? 가짜 뭐야? 가짜 이오몽 조심. 가짜 이오몽 조심. 가짜 이오몽? 가짜 이오몽 씨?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시냐고요?
아, 저거 진짜다. 저거 진짜다. 이오몽 진짜다. <laughs> 양아지 개쫄보.
<laughs>
아니, 왜 이렇게 거짓말쟁이들이 많아?
얘들아, 뒷문 가자, 뒷문.
밖에 근데 가짜들 많던데?
네.
일단 뒷문으로 가자.
무시하면 돼.
제천아, 이쪽으로 와.
아, 에이.
어? 어?
Hello, 블리제이.
나, 야야야야야야야야! 인도 자식! 야, 너 일로 와. 이오몽.
오케이. 왜?
가자, 가자, 가자. 우리는, 안 돼.
앵보 죽었어. 우리 가자.
아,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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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바로 소리 아니야? 문 잘렸는데?
뭐야, 뭐야?
여기는 어디지?
미안해, 얘들아. 너네들 뭐 보고 있었어? 미안해.
미안해요. 제가 럭키님을 사랑하지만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저 진짜다, 저 진짜다. 이오몽 진짜다. <laughs>
미안해요. 갈게. 미안해요. 안녕. 잘 있어. <laughs> 가짜들 꺼져라. 아, 됐다. 미안해라. 하하.
아, 이걸 두고 가시네?
<laughs> 미안해요.
할 수 있었는데.
<laughs> 죄송해요.
할 수 있었는데.
<laughs>